크로마키 시험 두 번째입니다. 뒷배경을 그린으로 바꿨습니다. 그 이것도 뭐 잘 되리라 생각이 드는데, 크로마키 할 때 주의할 점이 조명이 골고루 잘 돼야만, 그늘이 되는 데가 없어야만 크로마키가 잘 빠집니다. 뭐 이것도 배경막이 크로마키용 배경막이기 때문에 잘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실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도비사의 Premiere Pro Chroma Key 조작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오전에 제가 촬영한 실습용 영상입니다. 효과 패널에서 오디오 효과, 오디오 전환, 비디오 효과, 비디오 전환, 사전 설정 이런 메뉴가 있는데, 이 비디오 효과, 비디오 효과를 클릭을 하면은 하부에 쭉 메뉴가 나옵니다. 거기에 keying, keying을 클릭을 하면은 또 다섯 개의 메뉴가 나옵니다. Luma key, 색상 키, 알파 조정, ultra key. Chroma key, chroma key 조작하는 데는 바로 ultra key입니다. Ultra key를 클릭을 해서 드래그를 해가지고 내 영상 위에 adding을 시킵니다. 들어가세요. 들어가면은 그 하자마자 여기에 ultra key라는 메뉴가 하나 새로 생겼어요. 여기에 생기면서 바로 크로마키가 동작이 안 되는 이유는 키 색상을 지금 검정으로 해놨기 때문에 안 됩니다. 이 검정의 키 색상을 그린으로 바꿔줘야 돼요. 바꾸는 방법, 클릭해서 가져와서 클릭하면은 싹 바뀌어졌습니다. 그렇죠? 이 무늬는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흰색도 아니고 검은색도 아니고 투명한 거예요. 그래서 이 배경에 풍경이나 딴 이제 그림을 넣고 이 크로마키로 뽑았는 얼굴을 갖다 놓으면은 그 그림 위에 얼굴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실습을 한번 해볼까요? 이제 크로마키 영상은 제일 위로 올려놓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만 밑에 있는 거는 가려져 가지고 하부에는 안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밑 위로 올리고 풍경, 그림, 이제 일 번, 비디오 일 번 란에 갖다 놓으면은 제일 아래에 있게 되니까 그 위에 차곡차곡 쌓이면은 위에 제일 아래에 있는 게 가려 가지고 잘 안 보이는 그런 에, 이 논리가 됩니다. 이게 쭉 갖다 집어넣으면은 보십시오. 갖다 놓은 이 그림이 뒤에 나타나고 이 얼굴이 앞에 나타나요. 그림을 한번 뽑아 볼까요? 없어졌죠? 집어넣어 볼까요? 자, 들어갔습니다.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뭐 크로마키는, 크로마키는 잘 빠졌습니다만은 이 얼굴이 너무 크니까 이게 현업에 활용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보기 적절하게 우측 하단으로 얼굴을 축소를 해가지고 내려놓겠습니다. 여기에 이 얼굴이 이 비디오니까 여기에 비율 조정, 얼굴 크기를 조정하고 요 정도로 할까요? 요, 요 얼굴을 이게 우측 하단으로 옮깁니다. 에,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옮깁니다. 옮깁니다. 이제 크기는 적절하게 됐죠. 됐는데 여기 보면은 조금 여기가 안 빠진 게 있어요. 부유스러운 우윳빛, 우윳빛이 좀 있죠, 여기에. 요, 요런데 여러분을 좀 보정을 좀 합시다. 어떻게 하느냐? 여기 울트라 키 메뉴 밑에 매트 생성이라는 메뉴가 있는데 <clears throat> 투명도, 밝은 영역, 어두운 영역, 허용치, pedestal 조금씩 움직이 보면 이게 미세하게 움직이 변화가 있어요. 근데 제일 큰 변화가 pedestal, pedestal. 낮은 밑에 부분을 pedestal이라고 그러는데 이 부분의 색깔을 이렇게 조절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없어졌죠? 보입니까? 없어졌죠? 딴 영상으로 한번 옮겨 볼까요? 잘 없어졌어요. 그죠? 뭐 이제 이 정도 되면 되지 않습니까? 자, 그럼 여기 이제 이쪽도 들쑥날쑥 하니까 이것도 잘라내고 지우고 깔끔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봅시다. 이렇게 크로마키 하기 전,
해보니까 그러네요.
하기 전 화면.
어, 뭐 이것도 배경막이 크롬.
그 요거는 이제 크로마키 같은 영상인데 내 얼굴이 같은 영상인데 중간에 잘라가지고 반은 원본, 반은 크로마키 한 영상 이렇게 해봤습니다. 자, 크로마키는 쉬워요. 결론은 크로마키는 쉽다. 에, 이렇게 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은 좀 귀찮고 시간이 걸린다. 제일 귀찮은 게 조명하고 스크린 설치해야 되고 카메라 설치해야 되고 부가적인 일들이 많아요. 뭐 어쩔 수 없이 하려면 해야 되지만. 자, 오늘은 크로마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